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낸 장례를 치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지요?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존귀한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예수님의 장례를 정성껏 치르고 난 그 다음 날 친구들로부터 핀잔을 들었다고 합니다. 자네 미쳤나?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 판 새 무덤을 십자가에 처형당한 죄수에게 내어주다니 이것이 가당키도 가당키나 한 일이란 말인가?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리마대 요셉은 별일 아니라는 표정으로 친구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친구야, 괜찮아. 예수님이 주말에 삼 일 정도 잠깐 쓰시겠다고 했거든. 너무 진지하게 들으셔가지고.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영광스러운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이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비한 돌무덤에 장사 지내셨다가 사흘째 되는 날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 빈무덤과 하얀 세마포가 부활의 증거이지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 혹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을 어, 듣거나 본 적이 있으십니까? 혹시 있으세요? 저는 있습니다. 현실 말고 영화 속에서요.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뭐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 뭐 다반사로 일어나지요. 뭐 환생도 많이 있고 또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일이죠. 현실 속에서는 그런 일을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중국의 진시황이 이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 그렇게 수많은 신하들을 세계로 보냈지만 그것을 찾지 못했어요. 결국 그도 죽임을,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예요. 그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 우리의 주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있었, 일어난다면 우리가 어떨까요, 여러분? 그 일을 말하지 않고는 입이 근질근질할 겁니다. 아니, 죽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걸 봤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죽은 자의 부활을 말하고 있어요. 죽은 자의 부활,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죽었던 사람이 실제로 살아나는 그 놀라운 기적을 기록하고 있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죽은 나사로가 부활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고하는 전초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나사로의 부활 사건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부활의 메시지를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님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잘 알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 자매들이 있었습니다. 베다니에 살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입니다. 이 자매에게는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사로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사로가 심각한 병에 걸렸습니다. 어떤 병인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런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르다는 오빠가 병들자 재빨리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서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누군가 이런 다급한 소식을 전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얼른 가서 우리가 들여다봐야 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나사로의 이 긴급한 소식을 듣고도 나사로에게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머물던 곳에 며칠 더 유하시며, 성경은 이틀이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어, 이 나사로, 나사렛으로 가는 것을 지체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를 오늘 성경이 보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보면 바로 이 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즉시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셨던 것은 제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계속되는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이 드디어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나 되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흘이면 며칠이죠? 친절하게 답을 알려드립니다. 며칠이죠? 사 일입니다.
사랑하는 오빠를 잃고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굉장한 슬픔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자 마리아는 집에 있었지만 마르다는 일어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이렇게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제가 의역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십삼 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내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진짜 나사로가 살아난다라고 그렇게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고 그 말씀을 추상적으로 이해하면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마지막 날 부활 때에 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으로 그렇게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마르다는 지금 당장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라고는 감히 상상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 마르다의 모습을 보면 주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부활에 대한 추상적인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이 부활주일을 지키고 부활감사 예배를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랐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주님이 수없이 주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예고하셨지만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수없이 들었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의심과 또 여러 가지 그 말씀에 대한 그런 의구심으로 가득했던 것이죠. 마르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건만 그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하고 여전히 현실의 그 슬픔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부활절을 맞이하지만 여전히 그 부활을 믿지 못하고 진짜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을까? 나중 돼봐야 알 수 있겠지 라고 그렇게 은연중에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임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과 믿음 없는 모습을 잘 알고 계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면 우리의 육신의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올해 저도 이제 건강검진 해야 되는데 결과가 어떨지 괜히 벌써부터 염려가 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우리 마라톤 대회에서 열심히 뛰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굳이 엠알아이를 찍고 씨티를 찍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환하게 들여다보고 계세요. 여러분의 그 영적인 상태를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어떠한 믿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오늘 부활 감사 예배를 드리지만 나의 마음속에 의심이 있지는 않는지 그 모습을 주님이 스캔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그런 간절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세요. 여전히 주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지 못하고 부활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도 잘 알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심령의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어떠하세요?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들을 보고 계신다니까요. 여러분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주님이 훤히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부활주일을 맞이하며 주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보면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 또 믿음 없는 모습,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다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멘. 이제 주님은 부활을 추상적으로 알고 있는 마리아에게 뼈 때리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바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 우리 붉은색 글씨 같이 읽습니다. 이십육 절까지 시작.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언하고 계세요. 이 선언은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일곱 가지 자기 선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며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주님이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동일하게 물어보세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렇게 주님이 물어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정말 진짜 내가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때로는 믿음 없는 모습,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그 연약함을 주님은 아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 주님을 향한 그 확고한 믿음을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그렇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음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이 질문은 보통 세례문답할 때 하는 그런 질문이지요. 여러분, 부활주일을 맞이하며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혹시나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 있고 혹시라도 시험에 빠져 있지 않는지 다시금 우리의 느낌이나 감정에 우리의 믿음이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이 주님의 부활을 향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성경에만 기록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어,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언이 확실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전혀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세상 역사가도 이 예수의 부활을 실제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세푸스라는 아주 위대한 유대인 역사가가 있는데 이 요세푸스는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을 자신의 역사책에 분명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 어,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성경이 그것을 증언하고 또 세상의 역사가 그것을 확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장이죠. 거기에 보면 바울이 증언하기를 예수님의 그 부활을 실제로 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까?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본 형제들이 몇 명이나 되었다고요? 무려 오백 명이나 되었다. 오백여 형제에게 동시에 그렇게 나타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유대의 지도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고 제자들이 그 시신을 훔쳐갔다라는 그런 카드라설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확실히 우리가 믿을 만한 그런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예수님의 질문 앞에 우리 모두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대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확실하게 살아나셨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부활과 나의 삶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세 번째 메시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활 생명을 가지고. 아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날마다 살아나야 하는 거예요. 오늘 부활주일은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나는 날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를 데리고 나사로의 무덤으로 향하십니다. 아까 사진으로 보았던 것처럼 이 유대의 무덤은 우리 문화와는 다른 그런 돌무덤이었죠. 큰 돌에 굴을 파가지고 그곳에 시신을 안치하고 돌문으로 무덤을 막았습니다. 이제 나사로가 무덤에 들어간 지 벌써 나흘 사 일이나 되었어요. 여러분, 이 시신이 사 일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예, 뭐 우리는 이렇게 영안실에 비치할 때야 그렇게 시신이 보존되지만 그냥 상온에 두면 사 일 지나면, 예, 뭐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장례를 삼 일 치르는 이유는 그 사람의 죽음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함이죠. 죽은 지 나흘이면 시신이 완전히 부패하고 절대로 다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 나사로의 무덤을 막고 있던 그 돌을 옮겨놓도록 하시고 어, 그것을 마르다가 만류했습니다. 벌써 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면 시신에서 냄새가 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 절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예수님이 무덤에 돌을 옮기도록 하면서 진짜 나사로의 부활을 말씀하시는데 여전히 그 부활을 확실히 믿지 못하는 마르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돌을 옮겨 놓으시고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늘을 우러러서 눈을 들어 기도하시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이 말씀을 하시고는 큰 소리로 무덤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십니다. 우리 사십삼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같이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다시 한번 시작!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 주님이 크게 외치셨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무덤 문으로 이 온몸이 이렇게 칭칭 감아져 있는 이 나사로가 뚜벅뚜벅 한 걸음씩 걸어 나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을 거예요. 하지만 그 순간 동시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예수님은 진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생명의 주님이시구나 라는 그런 믿음을 모두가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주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 빨간 글씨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이 나사로와 같이 영적인 침체와 이 죽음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며 절망과 수렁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누구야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든 절망을 깨뜨리고 다시 생명으로 나아오라, 그렇게 주님이 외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이렇게 외쳐볼까요? 누구누구야 나오라, 그렇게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 자신을 향하여 그렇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시작! 은철아 나오라! 다시 한번 시작! 은철아 나오라! 우리를 향하여 이 모든 어둠을 깨뜨리고 다시금 생명으로 나오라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 현실의 문제 앞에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해요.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삶의 문제에 매여서 여전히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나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단다. 나의 부활 생명이 너에게 있지 않니? 죽음에서 나오라. 두려움에서 나오라. 절망에서 나오라. 모든 어둠을 깨뜨리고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나사로에게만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나오너라.
내가 너를 풀어놓아 다니게 할 것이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죽음의 그 저주를 끊으시고 모든 속박과 얽매여 있던 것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주십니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이 절망 가운데 있지 않고 날마다 이 주님의 부활을 인하여 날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께 집중하면 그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세요. 어떤 삶의 어려움도 문제도 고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현실의 문제 앞에 넘어지고 자빠지는 순간도 있겠지만 다시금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만이 아니라 매주일이 그런 날이에요. 한 주간의 우리의 삶은 우리 자녀들 우리 키우느라, 또 직장 생활하느라, 또 우리 우리 아픈 가족들 돌보느라 얼마나 지칩니까? 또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도 많이 있어요. 한 주간을 그렇게 살지만 우리 주님은 주일마다 우리를 살려주세요. 예수의 그 부활 생명이 이 주일마다 우리 가운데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절망을 깨뜨리고 우리에게 이름을 부르며 나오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드시고 들으시고 다시금 살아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어느 권사님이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주일만 되면 살아난다고. 주중에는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는데 주일만 되면 살아난다는 그런 고백을 하십니다. 여러분, 주일은 다시 살아나는 날이에요. 오늘 부활주일, 우리의 삶은 죽을 것만 같지만 우리의 마음과 영이 되살아나는 날, 날마다 부활을 기념하고 그 부활을 살아나는 날이 바로 주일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 손주들 중간고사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우리 자녀 손주들 이번 중간고사에도 하나님의 지혜와 또 건강으로 함께 하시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제가 청소년부 섬길 때 어떤 학생이 시험 때만 되면 죽을 것 같아요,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어디 청소년들만 그렇습니까? 요즘 경제적으로 뭐 여전히 어렵지요. 우리의 마음이 죽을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그때에도 부활하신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죽을 필요 전혀 없어요. 절망할 필요 없어요. 그 순간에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포도나무이신 그 부활의 주님으로부터 생명력을 공급받는 거예요. 힘든 순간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주님의 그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을 살려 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즐거움과 기쁨으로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이 꽃을 파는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느 날 단골 손님이 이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할머니, 할머니는 항상 즐거워하는 것을 보니 걱정 근심이 전혀 없으신가 봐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천만에요. 걱정 근심이 없는 사람이 세상 어디에 있나요? 내게도 고통스러운 일, 근심 걱정이 너무나 많답니다. 계속해서 할머니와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우리 할머니에게 이 손님이 다시 물어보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런 근심과 걱정 가운데 매일 즐겁게 살아가실 수가 있나요? 할머니는 대답합니다. 그것은 나는 삼 일의 비밀을 알기 때문이랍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니, 삼 일의 비밀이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삼 일의 비밀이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맡겨버리고 조용히 삼 일을 기다리는 것이라오. 예수님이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그 문제가 해결되는 데는 삼 일이면 충분하다오. 때로는 숫자대로 삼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주님의 부활 원리는 늘 동일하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어떤 암흑 같은 고난이 와도 삼 일 후면 언제나 광명이 찾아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늘 즐겁기만 하지요. 그렇게 할머니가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초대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 삼 일의 비밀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자들이에요. 부활하여 생명 되신 그 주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에 계세요? 여러분 자신을 가리키면서 내 안에 그렇게 고백해 보실까요? 부활하신 주님 어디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이제 우리의 매일의 삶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이 할머니와 같이 날마다 어떤 절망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날마다 되살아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면서 부활하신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 나의 모든 형편을 돌보시고 때로는 힘든 순간도 있고 영적인 또 침체에 빠지는 순간도 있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새로운 한 주간 날마다 부활하신 주님과 그 생명을 누리고 날마다 살아나는 그런 소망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